안녕하세요. 책책책. 오늘은 어, 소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바로 이 책이거든요. 인생 우화라는 책입니다. 어, 작가가 류시화님이 쓰신 책이에요. 류시화님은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어, 저도 류시화님이 쓰신 책을 굉장히 꽤 버-, 봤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어, 여러 가지 책들이 나와 있는데, 음, 한번 볼까요? 어, 경희대 국문학과를 나오시고, 음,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되게 유명한 책이죠. 아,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하늘호수로 떠난 여행, 지구별 여행자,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번역을 하신 것도 좋은 책들이 많아요. 성자가 된 청소부, 어, 되게 많이 팔린 책이죠. 마음을 열어주는 백한 가지 이야기, 용서, 인생 수업, 술 취한 코끼리 길들이기, 뭐 등등. 그래서 류시화님이 쓰신 그 제일 최신작입니다. 인생 우화. 이솝우화는 아시죠? 네, 그래서 <laughs> 이솝우화의 그 우화, 그래서 인생 우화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좀 엉뚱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신이 이제 두 천사를 시켜서, 어, 세상에 너무 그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어, 지혜로운 사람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잘 흩뿌려서, 어, 고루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들이 다 속속들이 있게끔 만들어라. 그래서 한 명의 천사가 그 작업을 수행을 했고, 어, 이제 두 번째 천사한테는 어, 어리석은 사람들을 모두 모아서 그 영혼을 가지고 와라 했는데, 이 <laughs> 어리석은 영혼을 다 모은 이 천사가, 어, 자루에 그 영혼들을 다 모아서 가지고 가다가 실수로 떨어뜨려요. 그 자루를. 그래가지고, 어, 폴란드의 어느 마을에 이제 그 자루가, 자루에 담긴 영혼들이 몽땅 모여서, 어, 이제 살게 되는 이런 이야기들인데, 이 그 어리석은 영혼들이 사는 이 나라가 바로 헤움이라는 도시예요. 그래서 실제로 있는 도시라고 하는데, 이 바보들의 마을 헤움이라는 데서 이제 벌어지는 일들을 가지고, 어, 그들의 이야기가 바로 이제 이 책에 담겨 있고, 이것이 바로 인생 우화로, 어, 저자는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그 각 인물들 간의 사건들을 보면 되게 그 이해가 잘 안 되고, 아, 이렇게 바보 같아, 어리석다, 우스꽝스럽다, 이게 말이 돼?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읽다 보면은, 어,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구나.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아, 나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 나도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었지. 라고 뭔가 머릿속에서 이렇게 좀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을 갖게 돼요. 예. 그래서 책을 참 되게 읽다 보면 재미가 있고, 어, 잘 읽힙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그림이 삽화가 되게 멋있어요. 예. 그래서 되게 유명하신 분이 그렸다는데 어느 분이 그리셨냐면, 음, 여기 나와 있던데 블라디미르 루바로프라는 러시아 출신의 화가분이, 어, 이 책 안에 삽화를 그리셔서, 어, 되게 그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책에. 뭐 이런 그림들 보이시나요? 예, 그림들, 뭐 이런 그림들. 예. 그래서 이런 그림들이 되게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음. 어, 이 책은 뭐 제가 주로 실용 독서로 하는 부동산 투자 책이라든지 뭐 자기계발서류의 책이 아닌 소설책이기 때문에 소설책에 대한 리뷰는 사실 제일 어렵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어떤 한 그런 그 스토리나 그 스토리를 통해서 겪게 되는 그런 나의 감상들을 이제 풀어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상상력에 대한 부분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리뷰라는 게 그 이 책의 줄거리를 얘기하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이 책의 줄거리는 내가 읽어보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어, 저는 사실 소설책을 그, 어, 머릿속에 이제 잡생각을 잊기 위해서 많이 봅니다. 예. 그래서 흔히 여러 가지 그 생각할 것들이 많고, 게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일도 점점 바빠지고, 어, 두 아이도 점점 커가면서 이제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고 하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쓸 게 많고 힘들다 보면 이제 시름을 잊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생각을 좀 이 책을 읽는 그 순간만큼은 여기에 빠져들어서 생각을 그 생활 속에 있는 그 골치 아픈 생각들을 안 하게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다 보면 참 재미가 있었어요. 뭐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자면, 음, 초반에 나왔던 이야기인데, 음, 자기 집으로 여행을 떠난 남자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면 그 에필로그 부분에 류시화 시인분도 이 이야기를 제일 좋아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자기 집으로 여행을 떠난 남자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어, 평범하게 살고 있다가 갑자기 어느 날 꿈을 꿨는데 어, 어딘가로 가야겠다는 강렬한 메시, 메시지를 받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내가 어느 곳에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제 무조건 그곳에 가겠다고 얘기를 해요. 아내한테도 얘기하고 자식한테도 얘기하고. 그래서 모두가 만류하는데도 불구하고 길을 떠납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그곳을 향해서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어, 여행을 떠나는데 뭔가 그 헤엄이 바보들의 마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 영혼도 바보의 영혼이라 어, 구체적인 어떤 그곳으로 가기까지에 대한 계획이 명확하지가 않고 일단 그곳을 향해 출발하면 되겠지. 그래서 걸어가면 되겠지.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이런 식의 어, 뭔가 좀 분명하지 않은 계획으로 일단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걷다가 걷다가 자다가 어디에 숙소에 묵고 뭐 하다가 잠에서 깼는데 어, 방향을 혹시 까먹을까봐 그 내가 가는 방향 쪽으로의 신발을 잘 놔뒀어요. 그러니까 신발이 향하고 있는 그 방향으로 계속 걸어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신발을 가지런히 이렇게 이렇게 놓은 거죠. 예. 근데 자고 있는데 누가 길을 걸어가다가 내 신발을 툭 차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신발이 반대로 이렇게 돼버린 거죠. 예, 그래서 잠에서 딱 깼더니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그래, 나 신발을 보면 됐었지 하고 신발을 봤더니 웬걸 요렇게 요렇게 신발이 요렇게 요렇게 있었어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돼버린 거죠. 근데 오던 길을 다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laughs> 계속 걷다 보니까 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나는 분명히 내가 살던 고향을 떠나왔는데 이곳은 정말 내가 살던 고향이랑 똑같아. 내가 살던 집 너무 똑같아. 그러니까 사실 그 어딜 향해 간 게 아니라 내가 살던 집으로 다시 돌아온 거죠. 근데 내가 살던 집으로 돌아왔지만 그 집이 내 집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마누라, 내 자식들 다 상상 속의 인물이라는 거죠. 정말 도플갱어처럼 이곳이 내 집이 아닌 게 아닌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하고 정말 진실되게 믿어요. 이게 내 집이 아니, 아, 내가 다시 내 집으로 돌아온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어, 이곳은 내 집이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나랑 똑같지? 내가 살던 곳, 내가 살던 경험, 내 아들, 내 자식들, 내, 내 아내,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 있을까? 이건 정말 놀랍다. 아무도 내가 나라는 걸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말도 안 되는 식의 이런 이야기를 펼치는데, 이런 책을 읽으면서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도 매일같이 출근을 하는데 그 만원 지하철을 타면서 가끔은 무심결에 그런 생각도 해봐요. 어, 과연 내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그래서 내가 경험하는 이 세상에 대한 모든 것들이 좀 낯설게 다가올 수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 뭐 이런 생각들. 그래서 이런 책들을 읽어보면서, 어, 잠시나마 시름을 읽으면서도, 어, 내가 생활하는 그런 어떤 그 요소 요소 요소들의 포인트에 있어서의 그런 성찰 내지는 뭔가, 어, 해결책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생각의 단초를 제공해줘서 이런 책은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시간 날 때마다 이게 되게 그 가볍게 읽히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책이 아니기 때문에, 어, 마치 그 단맛 꽁투를 보는 것처럼, 어, 그렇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되게 금방 읽었는데 이런 책은 뭐 한 번 읽고 마는 게 아니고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우울하고 뭔가 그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읽어보면, 어, 분위기 전환도 되고 기분 전환 되고, 네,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굉장히 한번 권해드려보고 싶고, 어, 류시화님은 사실 되게, 음, 가장 성공한 작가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사실 그 쓰는 책들마다 거의 베스트셀러였고 번역하신 책들도 진짜 엄청나게 팔려나갔고 해서 류시화님이 쓰신 책들에는 분명히 뭔가 흥행의 요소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뭔가 내가 작가를 꿈꾸는 사람이 있으시다면 그래서 류시화님의 요 신작을 보시고, 아, 류시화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또 이런 책을 내셨고, 어, 이게 지금 또 베스트셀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베스트셀러가 됐구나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네. 또 읽어봐야겠습니다. 아, 천사의 실수로 세상의 바보들이 한 마을에 모여 살게 되었다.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읽어보시죠.